소상공인 사장님의 진심 어린 이야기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. 반오문 인터뷰입니다. 고객이 다시 오는 이유 다 있습니다. 숨은 명소. 대전 살롱드그레이스의 비밀. 지니 원장. 대전 신탄진 조용한 골목 오 층의 한 공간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고급 카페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오늘은 이 특별한 공간 살롱드그레이스의 지니 원장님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살롱드그레이스 원장 지니입니다. 저희 공간에 와주셔서 반갑습니다.
이 공간 정말 감성적인 분위기가 인상적인데요. 살롱드 그레이스만의 컨셉이 있을까요?
네. 저희는 단순한 머리하는 곳이 아니라 고객이 편하게 쉬었다 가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. 스타일링은 물론이고 마음까지 힐링될 수 있도록 감성적인 인테리어와 세심한 서비스를 신경 쓰고 있죠.
고객들이 정말 만족하고 돌아갈 것 같아요. 특별히 시술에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은 어떤 건가요?
가장 중요한 건 고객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에요. 단순히 유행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분의 얼굴형, 이미지, 그리고 원하는 분위기를 파악해서 가장 어울리는 스타일을 제안해드리고 있어요. 그걸 위해 상담에 시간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.
고객 중심의 스타일링이군요. 그런데 위치가 오 층이라 접근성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데 재방문율이 높다고 들었어요.
맞아요. 위치 때문에 처음 오시기까지는 고민하시지만 한번 방문하시면 대부분 다시 오세요. 오히려 조용한 곳에 있다 보니 프라이빗한 느낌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또 리뷰 이벤트나 할인 혜택도 자주 진행해서 만족도를 높이고 있어요.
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해지는데요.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신가요?
지금 이 공간을 더 성장시키는 게 우선이고요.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면서 장기적으로는 확장도 생각하고 있어요. 더 많은 분들에게 저희만의 감성과 스타일링을 경험하게 해드리고 싶어요.
단순한 미용실이 아니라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감성 공간, 살롱드그레이스. 신탄진에서 특별한 변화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고객님 한 분 한 분 저희에게는 정말 소중한 분들이에요. 머리만 바뀌는 게 아니라 자신감을 찾고 웃음을 되찾는 공간이 되길 바라고 있어요. 꼭 한번 놀러 오세요.
당신만의 스타일, 그리고 당신만의 공간. 살롱드 그레이스에서 시작해보세요. 소상공인 사장님을 응원해주세요. 유익한 인터뷰를 더 만나고 싶다면 반오문 인터뷰를 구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